네. 자, 어, 이 사주가 이제 어떤 사주냐 하면 박찬호, 뭐 한국당, 저기 뭐 한국당인가? 어. 그게 이제 지금 뭐 영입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박찬호의 어떤 그게 정치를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해요. 어, 자, 을목일주에 밑에가 전부 다 뭐예요? 토로 이루어졌죠. 그러면 뭐예요? 결과적으로 재다 신약도 되고, 또 신금이라는 자체를 플러스 하니까 뭐예요? 재와 뭐예요? 살로 이루어져요. 재살태왕격. 이 재살태왕격이라는 자체가 뭐예요? 항상 남한테 이용당한다. 인정이 많다. 그리고 또 본인이 이제 운이 좋을 때가 언제였었어요? 이게 이제 인묘진
그것도 토네.
스물일곱. 그 다음에 이 실질적으로 보면은 열일곱 살 때부터 이십칠 세까지 운이 좋은 거예요. 그죠? 그죠? 병, 정, 이게 뭐예요? 인묘진, 사. 정사 때 이제 좋아졌는데, 근데 지금 현재 마흔일곱 같으면 어떻게 갑인이라는 자체가 왔어요. 그죠? 갑인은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인과 인신충이 돼버리잖아.
네.
그러면 관이 어떻게 돼요?
깨지지.
깨지죠. 또 상의 이 재라는 자체는 뭐야? 관, 관하고 어떻게 돼요? 힘이 허약하기 때문에 신앙 관왕이 될 수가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출마를 하면은, 출마를 한다든가 할 때는 결과적으로 좀 힘들죠. 근데 왜 그렇게 나섰을까? 예? 특히나 이제 기해년에 해가 이제 뭐예요? 해, 해, 미가 해묘미 목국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 뭔가 이건 뭐예요? 인수에서 나를 도와주겠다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뭔가 왔단 말이에요. 근데 내년에 이제 경자가 되면은 또 어떻게?
세상에.
경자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에서 전부 다 신자하진의 자축 수국이 돼버리니까 인수 뭐예요? 인수태왕이 돼버렸다고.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인수태왕은 뭐예요? 재관이.
뭐라는
재관이 뭘 한다.
마마.
그러니까 나가면은 깨져버린다. 그죠?
근데 제자신약 자체는 우리가 재는 뭐를 극해요? 인수를 극하죠. 인수를 극하면은 어떻게 해요? 공부가 부족하다. 근데 저 만약에 국회의원이 된다 하더라도 활동할 수 있겠어요? 좀 힘들죠. 그러니까 이번에 그 물론 나선다는 것은 좀 잘못된 어떤 판단이 아니겠냐 하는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축미충이 있고, 축이라는 자체는 관, 관고도 갖고 있지만 또 뭐예요? 전부 다 깨져버리잖아요. 이 축미충 뭐예요? 왕자 뭐예요? 충발. 그러니까 토가 더 많아지고 돈에 대한 욕심이 많아지는데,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뭐, 뭐가 필요해요? 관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관직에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고, 또 옆에서 이제 우리가 인수 누가 도와주겠다고 하니까 나서려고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맞지 않는 어떤 직업이다. 그죠? 예. 우리가 이제 이 정치는 어떤 직업을 가지, 어, 어떤 사주를 갖고 있어야 돼요? 법관 사주가 돼야죠. 그죠? 왜? 국회는 법을 만드는 곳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법하고 뭐 물론 충미충이라는 자체가 있다 하더라도 그건 아닌 거예요. 그죠? 예. 오히려 음, 출마해가지고 명예만 손상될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지 않겠느냐 하는 추측을 해보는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이상 끝내겠습니다.